다닙시다.
아, 지금 등록 등록하러.
음.
아니라도.
감사합니다.
아, 어차피 생각하시니까 그래서 등록하고 예, 등록하러 왔는데 다른 후보님들 아직 안 오셨네.
아이, 별 말씀을. 옛날에는 이 현수막을 이렇게 알아서 먼저 걸면 좋은 장소 걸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현수막 걸기 위해서 이제 경쟁을 하기 좋았는데 그게 지금 막, 막 사회적 문제가 되니까 지금은 이제 현수막은 아무데나 걸고 이동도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지금은 그런 게 없고. 예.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경쟁적으로 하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렇지.
근데 이제 빨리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언론에서 이렇게 취재해서 뭐 먼저 접수했다가 이런 그 기사는 나오겠지.
그렇죠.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봐가지고 지금 우리도 지금 후보자가 지금까지 그 검토 받고 간 사람은 우리 선거가 세 개인데 다섯 명이 없어요.
음.
<laughs> 그래서 사실 좀 조용한 차분하게 해요.
최과장님.
음. 다섯 명입니까?
갑에 두 명, 을에 두 명, 도의원 한 명.
맞아요. 갑을 두
아, 예.
도의원
전체가
의외로 그래. 그래서
차분해요.
예.
분위기 자체가 지금 차분해요.
어떻게 을지에 또 야당도 안 오더라고.
그 지금 야당 또 지금 갑의 그 민중연합당
아, 아직까지는 예.
그건 언제 만드는 당이요?
최근에 이게 중앙당이 결성됐어요. 그 지금 신문에 보면은 그 저 저 전 김재현 전 의원하고 뭐 그래서 김선동 전 의원, 김선동 아니고 어떤 그 통합진보당 하신 분들이
통합 진보당.
예.
뭐 입당한다 하는 그런 말이 있는데 아마 그분들이 결성했어요.
아.
민중이라는 표현 자체가 이미 처음에서 우리 인식은 우리가 뭐 상당 부분 그런 게 있으니까 처음 듣는 당이고.
아, 그 최근에 결성됐어요. 거기서 지금 여성 한 분이 그 예비후보 등록했어요.
을지역에는 그, 그 야당 의원들이 또 한, 한 번도 또 출마 안 하는
을 지역도 지금 그 추천장은 김찬영 후보자, 또 허성 후보자가 받아가긴 했어요.
어.
했는데 아마 뭐 탈당했단 말이 없는 것 같아서 아마 받아가기만 했는 것 같아요.
일 대일 대결인 것 같은데 우리는 조금 <laughs> 신경 좀 쓰이긴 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셔야 되지.
저희들 불법 선거 안 합니다.
하여튼 뭐 그래 주시면 더더욱 저희들은 고맙고요.
예, 아니 왜냐면은 그 막 금권 선거, 뭐 비방 이런 거는 정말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하지 말아야 되고, 그 이, 저는 이번에 이 예비 후보 이제 공천장을 받고 그 막 유비어 그 흑색선전 이거 그걸 보고 순전한지 몰라도 놀랬습니다. 이렇게 선거하니까 국회의원이 욕, 욕을 먹는 길밖에 없는 것 같고, 그렇게 자기 선거하는 거죠. 지역 유권자들한테 아니면 국민들한테 대한 예를 들어서 예의가 없는 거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는 정말로 제가 우리 캠프에 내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옛날 비판은 할 수 있지. 대안 있는 비판하는 거지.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아니죠, 아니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우리 지역이 좀 이제 지금 사라져요. 사라지고 우리 정책으로 가고 막 이랬으면 좋겠는데 좀 낯선 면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도 이제 예전에는 금품, 향음, 음식물 적생 이제 이쪽으로 주로 단속을 중점을 좀 맞췄는데 지금은 거의 이제 흑색선전, 허위사실 유포 이런 쪽으로 지금 포인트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고생하시겠습니다.
네.
흑색선전 허위사실
이제 다 끝나셨는데. 아이, 뭐 다 끝나더니 이제, 이제 등록하면 이제 시작이죠, 뭐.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죠.
끝까지 이렇게 유지해 주셔야 되지.
시작이죠.
예.
제일 무거운 일이야.
상대적으로 이제 을에 비하면
예, 그렇죠.
심리적으로. 근데 그래도 이 늘상 그 기간 중에는 이렇게 해주셔야 이게 민심이 안 돼요.
주변에 느끼는 거, 당사자가 느끼는 거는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엄청 긴장감이 그렇지.
예.
그렇죠.
그 얘가
당사자들은 그런데 이제 주변에서 이게 보는 거지 당사자들이 늘
우리도 바로 옆에 김천에서 그게 바로 직전에 얘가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이천오백 처음에도 예.
예, 악활용.
예. 팔십 퍼센트 된다고 하고 그 토론에도 뭐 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나중에 민심이 돌아왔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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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서 그 기준은 그렇게 주, 주변에서 무슨 말씀 하시더라도 이제 스스로는 이제 아침에 나오는 거 그걸 해줘야 그래야 아마 이 을 쪽에도 또 영향을 미칠 겁니다.
맞아.
<laughs> 제가 이제 예전에 영천의 정희수 의원님이 처음 당선될 때 보궐선거, 제 보궐선거 아닙니다.
정동 정동 예, 예.
정동윤 씨하고 붙었을 때에 그때도 이 이십 포인트가 정동윤 씨 앞서갔거든요. 앞서갔는데 그 정희수 의원님이 오셨을 때는 그 소리를 했대요. 절대 금품 선거는 하지 마시라. 그 대신에 반대쪽에 금품 선거 하는 건 내가 무조건 막아드리겠다. 아, 근데 그분이 정말 돈 안 썼더라고요.
음.
그 나중에 끝난 뒤에 이제 주변에서 말씀하시는데 오히려 그때 당, 중앙당 대변인 와서 당신 공식적으로 쓸 수 있는 돈도 왜 안 쓰느냐 하면 그 돈까지 안 썼대요. 그거는 후보자와 같이 다닐 수 있는 자리에 열 명한테는 밥을 줄 수 있잖아요.
예.
그거라도 이제 쓰라 하는데 그마저도 안 썼대요. 아, 그래서 정말로 참 깨끗하게 하셨구나. 나중에 어렵긴 되긴 했어요. 천이백 표가 여기서
아이고.
예.
일로 오십시오.
요 옆에 요 옆에 앉으라.
아니,
앉아, 앉아, 앉아. 앉아.
구미는 저도 이제 교회도 있고 막 경북에 계속 있어봤지만 우리 경북 지역에서는 사실은 제일 깨끗한 지역이고 선거 후에 이 신문에 이렇게 이제 까시거려 나온 걸 봐서 또 전국적으로도 다섯 번째 안에 들어가는 지역입니다. 여기가 금품 선거를 해가지고 선거 후에 막 후유증이고 이런 지역은 아닌 지역은 맞아요. 근데 그거는 여러 가지 막 원인이 있는데 특히 여기가 이제 도시 지역이잖아요. 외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살고 또, 또 지식층이 또 많이 살다 보니까 막 금품 돈 몇 푼에 이렇게 표가 왔다 갔다 하지는 않는 지역으로 보여져요. 가끔가다 이제 조금씩 있긴 있지만 그거는 뭐 딴 데 되면 거의 없죠. 보여집니다.
자네는 뭐 금품선거, 흑색선거 저희들 정말로 안 하려고 하니까요. 좀 그거 많이 좀 선관위에서 신경 써주십시오. 뭐 어느 누구도 예외 없으니까.
이게 이제 상대적이죠. 이쪽 쓰면 같이 쓰니까 막 이제 막 예, 가열이 되는데 사실은 한 곳에서 이제 쓰더라도 그냥 무시해버리면은 사실은 결국 안 쓰는 분이 나긴 한데 이제 불안하니까 같이 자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전에 이제 영천에서 이제 뭐 조금 더 영천 이야기인데 선거 끝나고 난 뒤에 이제 그 떨어진 캠프에서 하는 이야기가 이건 그냥 풍문입니다. 아, 그때 후보님 그때 좀 더 썼으면 됐을 텐데 이런 말이 있어요.
예.
상대가 안 쓰니까 같이 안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이제 다 됐어.
아, 예, 형님.
안 써도 돼. 이런 분위기가 되, 되는, 되는데 상대적으로 지고 나니까 아쉽다 하는 마음 들리는데, 아, 그래서 저도 아, 상대방이 이제 같이 맞불을 안 지르니까 거의 안 쓰는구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도 뭐 금품이나 뭐 이런 거 이제 다 이제 단속을 하면서 하지만은 첫째 사실은 그 제보가 잘 없어요.
그렇지, 맞아.
예. 그리고 이제 신분 노출이 될까 싶어서 또 사실은 또 이게 나중에 조사하다 보면 검찰이나 이런 데 가면 다시 노출이 되니까 안 하는데 그 노출 안 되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그 이제 어느 분이 저한테 그냥 이야기만 해주면 되거든요. 직원한테 이야기하면 직원이 다 국정에 보고되는 게 좀 공개가 되는데 저한테만 뭐 이야기해주면 저는 메모해가지고 어느 분이 전화했던 소리 안 하고 그냥 이거 조사해봐라 어디 가봐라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보장이 되는데 지금은 거의 신고가 없어요. 거의 어려워요. 특히 금품은 일 대일로 이루어지니까 더더욱 이 물증이 없어요.
그렇지, 맞아.
그럼 현장에 사실은 첩보를 <laughs> 해주셔가지고 현장에 우리 가서 들어가고 나오는 것까지도 이렇게 지켜야 나중에 밝힐 수 있지. 지나간 뒤에 뭐 누가 줬더라 하는데 뭐 합니까? 이 진술 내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증거가 안 돼요. 이게 참 저희들도 참 어렵습니다. 옛날에는 이게 이제 이 조사를 해보면은 처음에 이제 상황 정황을 가지고 이야기하면은 그 우리한테는 진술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들이 봤을 때 그게 진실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검찰까지 가가지고 갔다가 검찰에서도 이제, 이제 상황이 화지면 해요 하는데 지금 공판 중심주의에서 법정에서 내가 인정 안 하면은 유일한 증거가 진술일 때는 안 되잖아요. 무죄잖아요. 그러더니 이걸 또 그쪽 어디 위반한 분들도 다 안단 말이에요. 다 무죄야. 증거 내라고 증거 없잖아요.
그게 이렇더라고요. 이제 얼마 전에 누가 이러면, 자, 어느 동네에, 어느 동네에 이제 밥을 뭐, 국밥을 하나 먹었다. 참 인간적으로 이게 뭐, 뭐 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한 동네가 또 쑥대밭이 되는 그런 상황이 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상대 후보가 서갖고 상대 후보를 감시하는 것보다도 선관위나 이 이제 경찰 이런 쪽에서 그런 부분을 좀, 예.
그게 한계가 있죠. 우리가 은밀하게 이루어지는 걸 현장에 갈 수 없어요. 항상 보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루어지고 난 뒤에 와요.
한,
그러면은 예, 그거는 이제 물증이 없어서 나중에 이제 기소 고발 아니면 유죄까지 가야 되고 유지하기 어려워요.
네, 선거 열심히 하시면 그 보면 뭐 어? 자기들끼리 다 싸움이 다 가면 가면 안 된다 하고 다 반대쪽에 있기 때문에 이거 후보님들은 내 선거만 열심히 하면 돼요.
그렇죠. 우리야 뭐, 우리야 내 자기 선거만 하고,
그래, 맞아. 예, 맞아.
내 열심히 하면
예, 그리고 이제 불법 탈법은 선관위나, 예, 이제 저, 저, 저런 경찰은 데서 하는 게고, 뭐 그런 게죠, 뭐.
그렇지.
뭐 세 분은 걱정할 거 안 계십니다. 그냥 열심히 하시고 또 나머지는 선관위에서 보고 뭐 잘 관리할 거고 선관위에서 좀 말해야
그렇지.
선관위 이제 관리를 잘 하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정확한 제보가 없으면은 현장에서
제보가 맞아.
아 여기 뭐, 뭐 선관위에서 수십 명 깔리 있는데
이제 특히 어려운 게 물증이 없으면은 이게 이제 유죄 유지하기 어렵거든요. 그 이제 우리한테 오는 거는 거의 다 보면 진술밖에 없어요.
어, 진술을 해가지고는 나중에 한 뒤집어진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어느 누구한테 하여튼 사전에 은밀하게 저한테만 연락해 주면 저는 어느 누구한테 저한테도 저그 어느 누구라고 안 밝히고 전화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해주면 저는 메모했다가 여 가봐라 저 가봐라 이렇게 하면은 아무도 알 수가 없잖아요.
후보는 몇 시, 몇 시입니까?
그렇게 해주면 신문 보냐
아홉 시.
등록했어요.
아직 안 했죠. 아홉 시 등록해.
아홉 시에 아마
아, 생가에 열 시. 그건 뭐, 그건 뭐 개인 공원수고 공식적으로는 접수를 해야 돼.
개인적이니까.
그죠. 서류만 주시고 <laughs> 접수 좀 이어서 뭐 검토해서 바로 바, 금방 바로 안 되니까 볼, 뭐 보셔도 됩니다.
예, 그건 내가 다 해놨습니다.
일단 접수만 하시고,
예, 예.
야, 접수하시고 그럼
음, 이제 이제 본격 선거가 오늘 등록을 하면은 접수하면은 이제 삼십일 일부터 본 삼십일 일부터 그 사이는 예비 훈련 기간 동안
선거운동은 삼십 일. 그래서 예비 후보로서 이제 이제 활동을 일 일까지, 삼십 일까지.
삼십 일까지는 삼십까지는 지금까지 같은 등록과
예,
똑같이 맞아요.
규칙대로
또 예, 예.
예.
하면 되네. 삼십일 일부터는 이제
유세 차량 만들어가고 그때부터 재밌습니다. <laughs> 유세 차량 가지고 하면 재밌습니다.
우리 도의원 후보께서는 상대가 없어 어디 어떻게
아무도 안 등록 안 했어요.
<laughs> 예비 등록하신 분이 없고 추천장 가서 받아가신 분도 없고 이래.
어, 그러면 끝났네.
<laughs>
무투표 상태구나.
어떻게 선거 안 해도 되겠네.
혼자 등록하면 무투표하지 뭐.
예.
그 비용도 절약되고.
뭐 그 이상 안 들어가죠. 선거운동이 이제 내일 모레부터는 준비다.
안 그래도 뭐 돈, 돈 칠백 문다고 막 언론에서 그런데 투표 안 하면 국가 예산이 절약되고 좋지.
예산도 줄어들고 그렇죠. 뭐 누구 다른 분 이야기 나오는 분 있습니까? 없으시죠? 저희들 연락 오는 분이 없어요.
등록하시겠어요?
아, 이 지역구는 뭐 할 때마다 네 명씩 나, 나와서 죽겠어. 을 쪽은 저번에도
아, 여기도, 여기도 다섯 명 나와서 예산을 최대한 했지.
아니
세 분이 다섯 명 나오죠. 삼 대 삼, 다섯 명.
나도 우리는 그 후보 등록하고도 네 명에서 항상 붙으니까 보니까 을 쪽은 또 경선만 끝나면 후보가 없어요. 작년 정말 그 두 사람 무투표 됐잖아요. 이 선거구는, 이 가선거구는 자주 하고 싶은 사람 많아요.
아, 여기도 하신 사람 많아. 워낙에 출중하니까 사람들이 기본이 되지.
그건 인정합니다. <laughs>
지금 이제 국회의원 선거에 이제 같이 하기 때문에 분위기에 휩싸여가지고 이제 셔버리니까 관심이 적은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어차피 이제 찍으러 오면은 이제 일 번, 이 번 이렇게 찍잖아요. 그래서 일 번 쪽으로 많이 가니까 그냥 자식이 없으니까 이렇게 주시면.
맞아.
가, 진짜 우리.
아이고, 수고 많습니다. 수고 많아요.
안녕하세요. 열혈인데요.
그러나 그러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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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래 그래.
예.
잠깐만요. 내가 오늘 그 후보 등록을 이제 본 후보 등록을 하셨는데 그 소감하고 앞으로 또 이제 선거운동을 어떻게 하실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제 그 후보 등록을 마쳤고요. 이제 구미 시민하고 당원만 보고 앞으로 열심히 운동해서 압승을 해서 또 구미 그 묻혀버린 구미 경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꼭 그 다시 한번 예, 이건 뭐 <laughs> 긴장되나.
예, 다시 할게요. 예, 천천히 할게요.
예.
네, 네, 말씀해 주십시오.
예. 이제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마치고 이제 저는 구미 시민하고 당원들만 보고 그 열심히 그 활동을 했어요. 또 압승을 했어요. 그 뭉쳐버린 구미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대기업, 특히 전기자동차 부품공장이라든지 꼭 유치해서 구미가 그 활력이 있고 고용이 창출되는 그러한 도시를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대통령의 성공적인 정권 마무리를 위해서 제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정권 재창출을 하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어떻게 이제 그 선거운동에 임하실지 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우선은 어, 구미 시민들에게 제가 어, 후보로 예비 후보 딱지를 떼고 어, 새누리당 후보로 이렇게 등록을 할 수 있게 성원해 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예.
어, 앞으로 선거운동은 예비 후보 시절에 진행해왔던 방식대로 정책 위주로 어, 구미 시민들과 소통하면서 어, 지금까지 해왔던 어, 내용대로 또 이렇게 선거운동을 나갈 생각입니다. 어, 구미 시민들에게 좀 더 다가가서 시민들의 마음을 얻는데 선거운동에 모든 중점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남수정 후보하고 둘이 사진 혹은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같이 사진 하나 찍고
어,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데.
오락할게 내가 잠깐.
뭐예요? 나중에 또.
약간
오늘 이십사 일.
그 눈 안 보시네.
지금
예. 뭐라 카메라를 저 렌즈를 안 갖고 왔어.
주면 안 돼?
어.
그쪽 손에다 팔을 그렇게 돼서 마이크만 나오도록. 자, 그 본 후보 등록을 하셨는데 그 소감하고 앞으로 선거운동을 어떻게 하실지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기자 보고.
예. 어, 이번 선거 어, 오십 년 동안 열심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 다 함께 같이 잘 사는 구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능성이 있어, 가능성과 희망이 있어.
다시 처음부터. 어, 다시 간단하게 하면 돼요. 천천히 시작.
오십 년 동안 열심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다 함께 잘 사는 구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여 새누리당이 압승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다시 달리고 다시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됐습니다. 어, 됐. 아, 근데 왜 사무실 연락, 연락 안 받아요? 선관위에서 아니, 선관위 여기 사무실 전화번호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
안녕하세요. 본인이 안 해도 되는 거죠, 원래는. 뭐 말하고 내가 오라 하노, 이거. 들어가지. 난 반드시 와야 되는 줄 알았어.
반드시 와- 반드시 와야 됩니다.
어? 안 되잖아.
반드시 와야
지금 선거운동하러 다녀야지.
이게 운동이 카메라가 몇 개입니까?
나, 내 길에, 내 길 나?
지금 본후보 등록하셨는데 소감하고 앞으로 본선거 운동을 어떻게 하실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네, 구미갑에 이번에 출마를 했습니다. 일당 독식의 우리 구미 지역에서 우리 야권을 대표하는 젊은 진보 후보로서 이번에 새로운 바람을 한번 일으켜 보겠습니다. 어, 비정규직 후보로서 우리 비정규직 노동자의 문제, 농민, 청년들의 의제를 가지고 구미 시민들 만나가면서 젊은 바람을 한번 일으켜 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잠깐만, 저, 잠깐만 나오세요. 서 기자 잠깐만 와라.
예. 후보님 한번 물어봅시다.
왜냐면
잠깐 몇 살이나 물어요?
만으로 서른네 살입니다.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은 구미입니다. 네, 구미 초중고 졸업했습니다.
궁금해하더라고. 아, 예.
마이크를 좀 채워드리고, 왜냐면 조금 아까 하신 얘기를 좀 길게 해서 타 후보들은 그걸 한 번씩 해서 거의 한 삼, 사십 초 정도 하시고 싶은 이야기 다 하시면 돼요.
네네. 네네.
근데 기회가 안 돼가지고 연락이 안 돼가지고,
아, 네네. 새로 하는 거죠?
네, 아까 그 내용 비슷하게 하셔서 이렇게 의견 안 나와서 안 돼요. 자, 자, 이쪽으로 조금만 더 오실래요?
네.
됐어요. 하시고 싶은 이야기는 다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출마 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말씀하세요.
네, 일 퍼센트 특권 세상에서 구십구 퍼센트의 희망을 만들기 위해서 출마했습니다. 어, 구미 갑 지역에 출마한 야권 대표 젊은 진보 남수정 후보입니다. 어, 구미 지역은 공천만 되면 새누리당이 당선이라는 공식이 성사되는 지역입니다. 이런 지역에서 우리 야권을 대표해서 우리 비정규직 노동자들, 농민들, 청년들의 문제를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구십구 퍼센트의 후보인 제가 출마를 했습니다. 어, 부패하고 낡은 구미 지역 정치를 바꾸기 위해서 새로운 바람을 한번 일으키기 위해서 출마했습니다. 선거 기간 동안에 우리 구미 지역, 우리 노동자, 농민, 청년을 대표하는 후보답게 젊은 야권 후보답게 열심히 뛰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됐습니다. 아이고, 그동안 못하고. 그래도 하셔야 됩니다.
똑같은 얘기가 이거 뭐 밤낮 하는 얘기밖에 더 있나?
예. 그, 그래도 이제 저번에 빨간 옷하고 하얀 옷하고 다 틀리지 않습니까?
아, 이미지가 다릅니까?
예. 자, 그쪽에서.
누가 누구를
그쪽, 그쪽, 그쪽. 이쪽, 이만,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써, 이만큼 써. 어. 저, 의원님, 저, 우리 저 기자 질문.
뭐, 뭐, 뭐 묻는데?
물불. 본 후보 오늘 이제 등록하셨으니까 소감하고 앞으로 선거운동, 본선거운동 어떻게 하겠다.
어, 어.
그 말씀해 주시면 돼요.
어, 보수 열심히 하는 게 뭐 딴 거 있나?
그렇죠. 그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하겠습니다. 예, 기자 보십시오, 기자.
아, 여기.
예, 저 보시고.
아,
예.
무소속 오 번부터. 형님 이거 지나가는 행위길로 왔다 갔다 해요.
네. 기자 보십시오. 기자 보십시오. 예.
지나요.
네, 오늘 그 본후보 등록을 하셨는데 소감하고 앞으로 그 선거운동을, 본선거운동을 어떻게 하실지 좀 말씀을 좀 해주세요.
예, 이게 저로서는 두 번째 이제 무소속 어, 도전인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도 저에게는 두 번 다 전략공천이라는 이런 엉터리 공천 때문에 제가 부득이 두 번에 걸쳐 무소속 출마를 하게 돼서 좀 또 감회가 좀 이상합니다. 어, 그러나 어, 우리 당이, 새누리당이 오만방자한 이런 공천 앞으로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구미 시민을 무시하는 거고 구미 시민의 선택권을 그냥 뺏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 제가 반드시 승리해서 우리 당이 얼마나 공천이 엉터리고 이런 식으로 어, 대구 경북 시민을 무시하는 이런 공천은 앞으로 절대로 있을 수 없도록 제가 반드시 승리해서 어, 고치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제가 승리해서 우리 구미 시민의 자존심도 되찾고 어, 저 개인적으로도 어, 이렇게 좀 명예도 회복하고 싶고 이번에 최선을 다해서 당선되면 에, 마지막으로 제 모든 것을 구미 발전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됐나?
제일 잘하셨습니다.
어? 잘 됐습니다.
잘하셨어요.
됐나?
예.
근데 몇 시에 안 오고 뭐 보이 보이 여기서 여기서 시간이 몇 시인데?
아, 저, 저, 옆에, 저, 대병이가 잘합니다.
감사네. 어, 감사네.
예, 예.
자, 감사해, 감사해.
다닙시다.